안녕하세요. 저는 파파레서피 컨텐츠팀 메이트 다이아입니다. 부끄러움이 많은 저희 파파레서피 직원들이 드디어 용기를 내어서 유튜브를 시작하게 되었어요. <laughs> 어떤 주제로 소통을 하면 좋을까 고민이 많았는데 저희 모델 안보현님과 시작하는 첫 브랜드 캠페인인 라이프 레서피를 시작으로 같이 소통을 해보려고 해요. 먼저 라이프레서피 캠페인을 설명을 드리면 파파레서피는 건강한 피부의 본질은 건강한 라이프 스타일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피부를 위해서 이걸 사용하시고 저거를 바르세요 이런 단순한 피부 건강을 위한 제안보다는 일상에서 작은 습관들을 함께 조금씩 변화시키면서 피부도 건강하게 지켜보자 건강한 라이프 스타일을 제안하는 캠페인이에요. 헬스, 요가, 캠핑, 요리, 하늘보기 등 이런 건강한 라이프를 위한 다양한 레시피 키워드들이 있을 텐데요. 저희가 이런 다양한 레시피로 챌린지를 진행을 해서 파파레서피의 라이프 레시피를 공유드리면서 또 여러분들의 라이프 레시피를 공유를 받는 그런 챌린지를 진행하려고 해요. 그래서 헬스라는 주제로 저희의 첫 라이프레서피 챌린지를 진행을 하고요. 챌린지 내용은 바로 1일 1만보 챌린지입니다. 1일 1만보 챌린지는 하루에 1만보를 걸은 후에 인스타그램으로 인증을 하는 챌린지인데요. 저희 파파메이트들도 열심히 지금 참여를 하고 있는데 쉽진 않더라고요. 챌린지에 참여를 해주시는 분들께는 정말 정말 탐날 만한 선물들이 준비가 되어 있거든요. 그러니까 많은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저희가 진행한 챌린지 <laughs> 한번 보러 가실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1만보 챌린지에 도전하려고 나왔습니다. 오늘 날씨가 아주 덥고 습하지만 힘내가지고 꼭 1만보 챌린지 완료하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저는 빅워크라는 어플을 사용을 했는데요. 1000걸음 정도 걸었고 마지막에 이게 어디로 기부되는지도 찍어서 공유를 드릴게요.
저는 이제 퇴근을 했고 바로 1만보를 걸으러 갑니다.
청계천을 걸으러 나왔습니다. 8,000보 정도 걸었거든요. 이제 2,000보만 걸으면 되는데 좋아. 2,000보만 걸으면 돼.
안녕하세요. 파파메이트 해리입니다. 오늘은 파파와 함께하는 1일 1만보 챌린지를 하기 위해서 혜화역에서부터
낙산공원 갔다가 이화벽화마을 갔다가 다시 혜화역으로 돌아
루트를 해서 1만 보를 채울 예정입니다. 지금 혜화역 2번 출구인데 여기서부터 이제 시작을 할 거예요. 지금 혜화역에서 창경궁까지 왔는데 쭉 걸어가다 보면 어느새 10,000보를 채울 수 있겠죠? 너무 덥다.
아이스 아메리카노와 함께하니까 힘이 납니다. 드디어 여의도 공원까지 왔습니다. IFC에서 만걸음을 다 채웠어요. 빅워크 어플인데 진짜 기부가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최대 기부 걸음이 만걸음이래요. 그래서 만걸음을 채워가지고 여기 기부하기를 한번 눌러볼게요. 나는 한 걸음 주거 장학생한테 기부하겠어. 최대 기부하기. 와, 기부가 되었어요.
그냥 생각 없이 생각을 비우면서 하루를 정리하는 그런 의미에서 걸어보니까 금방금방 걷네요.
네, 만보 걷기에 성공을 했습니다. 7월 19일 만보 15,030걸음. 짠.
전망대를 향해 가는 마지막 언덕입니다.
지금은 낙산공원에서 다시 혜화로 하산을 하는 중이에요. 이 여름에 언제 이렇게 운동을 해보겠어요. 1만보 챌린지 되게 뜻깊은 챌린지인 것 같아요. 혜화역으로 다시 돌아왔는데요. 지금 걸음수는 13,684걸음이에요.
파파는 화면 조정 중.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 1일 1만보 챌린지에 도전한 썸머입니다. 제가 1일 1만보 챌린지에 도전하면서 느낀 점은 생각보다는 쉬웠다입니다. 그리고 일단 핸드폰을 안 하게 되는 게 생각보다 좋더라고요. 우리가 너무 핸드폰에 이렇게 의존하면서 살고 있는데 걷는 거에 집중하고 내 보는 시야에 집중하다 보니까 핸드폰을 놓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온전히 내 건강과 내 몸에 집중할 수 있는 시간이었다는 거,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여러분들한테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다음 라이프레서피 영상도 많이 기대해주세요.
안녕하세요. 파파메이트 해리입니다. 평소에 그렇게 많이 걸어본 적도 없고 막상 하루 동안 1만 보를 채워보니까 그 숫자가 되게 큰 게 아니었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 되게 걸어서 힘들다기보다는 이런 경치를 내가 볼 수 있어서 너무 좋다. 그리고 내가 건강해지는 느낌을 계속 받고 있었어요. 그리고 파파가 준비한 다양한 상품들도 있으니까 선물 챙겨가시는 것도 어떨까요? 그러면은 저는 다음에 더 의미 있는 챌린지로 뵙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다이아입니다. <laughs> 1일 1만보 챌린지를 하면서 가장 좋았던 건 이왕 내가 건강한 라이프를 사는 겸 조금 더 건강한 음식을 먹는다거나 또 다른 걷는 거 외에 더 건강해질 수 있는 그런 운동을 한다거나 하는 다른 생활에도 영향을 미치는 것 같았어요. 긍정적인 영향. 그래서 하루에 10,000보를 걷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내 삶의 전반적인 라이프 스타일을 건강하게 만들어주는 그런 챌린지가 되고 있는 것 같아요. 파파레서피도 여러분들도 다 같이 조금 더 건강한 삶을 살 수 있는 그런 챌린지들을 더 많이 준비하고 있으니까요. 라이프레서피 챌린지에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다 같이 꼭 챌린지에 도전을 해서 건강한 라이프를 다 같이 만들어갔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저희는. 안녕! 화이팅!
이렇게 안녕.
이렇게 해놓은 사람들은 아직까지 잘 만나고 있을까? 원래 유적지 이름 쓰면은 빨리 헤어진다던데.